할렐루야. 오늘은 느헤미야 3장 말씀을 통해서 사역의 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3장 말씀은 성벽을 건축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장에서는 느헤미야가 우리 더 이상 수치를 당하지 말자, 성벽을 쌓자 라는 비전을 던졌고, 백성들은 이 비전에 동기부여가 되어서 결국 성벽 쌓기에 돌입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3장은 어떻게 성벽이 쌓아졌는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본문의 내용은 40여 명의 책임자들이 함께 감독하에 성벽을 건축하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혼자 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은 동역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느헤미야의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백성이 모두 동참해서 성벽을 잘 쌓았구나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본문을 잘 살펴보면은 그것을 넘어서는 귀중한 느헤미야의 리더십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사역의 원리 6가지 중에서 3가지를 먼저 보기를 원하는데요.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부르심의 원리입니다. 소명의 원리라는 것이죠. 본문을 보니까 대제사장부터 여자들까지 거의 한 명도 빠짐없이 성벽 쌓기에 돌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을까요? 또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이 성벽 쌓기는 주님이 우리 민족에게 맡기신 것이라고 이들이 느꼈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부르심입니다. 소명이죠. 느헤미야가 와서 동기부여를 했을 때 이제는 이 성벽 건축을 해야만 한다는 분명한 인식이 있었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요, 각 사람이 직업에 따라서 은사에 따라서 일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렇죠? 여러분은 은사는 무엇입니까? 보통 자기 은사로 일할 때 기쁨으로 일할 수 있고 보람도 느끼죠. 그리고 사역의 열매도 가장 크게 다가옵니다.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은 무엇이 그들의 임무입니까? 제사를 드리는 것이 그들의 임무이죠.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그들의 임무입니다. 그런데 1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우리가 알던 제사장들이 그런 하는 일을 하지 않아요. 뭘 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은사와 직무는 내려놓고 성벽 쌓는 일에 집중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부르심과 소명이 중요한 것을 다 알잖아요. 그런데 자기 자신의 부르심을 다 내려놓고 공동체에 주신 비전을 위해서, 부르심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은사와 직무는 두 번째 일이고, 성벽 쌓는 일, 하나님이 모든 회중에게 공동체에 주시는 가장 중요한 일, 바로 성벽 쌓는 일을 이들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내 일이 아니잖아요. 내 은사가 아니잖아요. 제 부르심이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을 시켜주세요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공동체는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동체는 하나님이 공동체에 주신 비전과 사명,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의 성벽 쌓는 일이라면 모두 함께 해야 한다는 사명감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불러서 시키시는 일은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함께 자기의 부르심과 은사를 내려놓고 성벽 쌓기에 돌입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불러서 시키시는 일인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인가? 아닌가? 이것은요, 두 번째 문제라는 거예요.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논리적으로 맞느냐? 아니냐? 이것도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동체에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지도자를 통해서 주시는 비전이 있다면 무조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요, 또 가정에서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모두 자기의 일만을 한다면 공동체의 일은 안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힘들어한다면 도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아내가 힘들어하면 그 일을 남편이 대신할 수 있는 것이고, 남편이 힘들어하면 그 일을 아내가 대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불러서 시키시는 그 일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공동체에 헌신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동역의 원리입니다. 협동의 원리입니다. 3장에 보면은 리더의 이름이 75명이 나오고 적어도 15가지 이상의 직업이 나옵니다. 부르심의 원리와 연관이 있죠. 연관되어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의 일은 한 사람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협력하고 동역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바로 그 다음은입니다. 29번이나 나오는데요. 그 다음은 누가 쌓고 그 다음은 누가 쌓고, 은사와 부르심에 상관없이 다양한 사람들이 이어서 쌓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 사람이 완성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다음 사람에게 일을 남겨주어서 다음 사람이 또 일을 완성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제가 반드시 이 일을 완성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 일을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아무도 이 일을 건들지 마세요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함께 동역하며 협력하며 이 일을 해라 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남자와 여자를 불문하고 지위가 높거나 낮거나 나이가 어리거나 많거나 모든 사람들이 동참했다는 거예요. 공동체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내가 잘하거나 못하거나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내가 여자나 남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공동체의 분위기가 리더십에게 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분위기인가 아니면 불순종하는 분위기인가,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까? 우리 공동체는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 가운데 순종하는 분위기입니까? 해보자! 할 수 있다! 이런 분위기. 내 부르심만 중요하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주신 부르심이 중요하다. 이런 분위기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원리는 바로 집중의 원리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과 비슷한데요. 자기 은사만을 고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두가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두가 집중해야 할 일임을 인식했다는 거예요. 나는 바빠서, 나는 약해서, 나는 제사장이니까, 나는 일이 많아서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두가 동참하여서 집중할 때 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공동체 가운데 어떤 일을 원하실 때는요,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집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도자에게 그 일을 시키실 때는 지도자 한 사람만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동체 모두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 주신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태양광을 돋보기를 비추면은 검은색 종이가 잘 타지 않습니까? 언제 잘 탑니까? 초점이 맞춰질 때 잘 탑니다. 초점이 맞춰지지 않으면 몇 시간을 해도 타지 않아요. 집중은요, 뚫어낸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사역 가운데 막힌 것이 있습니까? 집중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중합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 가운데 집중하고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주신 부르심 가운데 집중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는 우리 공동체에 주신 부르심이 무엇인가? 그것 가운데 내가 놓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집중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불순종하는 영역은 무엇인가? 이것을 놓고 기도하시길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부르심, 협력, 집중, 이 세 가지를 함께 보았는데요. 하나님이 공동체 가운데 일을 맡기실 때는 함께 집중해서 협력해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함께 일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